여러분, 삼겹살이나 고기 먹을 때 상추 많이들 드시죠? 오늘은 상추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주 먹는 상추이지만 제대로 세척하지 않고 먹으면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습니다. 상추는 각종 비타민, 칼슘, 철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여 뼈 건강과 빈혈 예방, 면역력 강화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 효능을 제대로 얻을 수 있는 가장 깨끗하고 안전한 섭취법과 간단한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많은 사람들이 상추를 흐르는 물에 세척한 후 그대로 먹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먹으면 대장균에 노출될 위험이 큽니다. 미국 듀크대 식품안전연구에 따르면 상추는 다른 잎채소에 비해 대장균 오염에 취약합니다. 상추의 구조와 저항력 때문에 대장균이 쉽게 달라붙고 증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면역력이 약한 사람들은 대장균 감염으로 복통, 설사, 장염, 장출혈 등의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상추를 흐르는 물에 세척한 후 바로 먹기보다는 지금부터 소개할 세 가지 방법을 활용해 더 깨끗하고 건강하게 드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냉장 보관입니다. 상추를 깨끗하게 세척한 후 냉장고에 삼십 분간 보관하면 대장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미국 듀크대 연구팀에 따르면 실온에서 보관한 상추는 대장균의 증식 속도가 매우 빠르지만 사 도 이하로 냉장 보관하면 대장균 개체 수가 급격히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집에서 사용하는 냉장고의 온도는 이에서 사 도이므로 세척한 상추를 냉장고에 잠시 보관한 후 먹으면 더 시원하고 건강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상추 찢기입니다. 보통의 채소들은 보관하기 전 손상을 입지 않는 것이 좋지만 상추는 냉장고에 넣기 전 찢어서 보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상추에는 phytonutrient라는 생리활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데 상추가 손상되면 이 물질이 더 많이 배출됩니다. phytonutrient는 대장균을 사멸시키고 항산화 작용을 하여 세포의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상추를 찢어서 보관하면 항산화 성분이 두 배 증가하고 하루나 이틀 안에 먹으면 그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익혀서 먹기입니다. 대장균이 걱정되거나 시든 상추가 있다면 상추 나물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추 나물은 영양소의 파괴를 최소화하면서 먹기 편해 건강에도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상추 나물에 오이를 함께 넣어서 먹으면 건강상의 이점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오이는 수분 함량이 높고 열량이 낮아 배설기관이 잘 기능하도록 돕고 몸을 알칼리화하여 독소 제거 능력을 촉진합니다. 지금부터 간단한 상추 나물 레시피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 인분 기준으로 상추 한 줌과 오이 한 개 그리고 양념장을 준비합니다. 양념장은 고춧가루와 간장, 식초를 각각 두 스푼씩 넣고 들기름과 다진 마늘을 한 스푼씩 넣어 만듭니다. 상추는 흐르는 물에 깨끗하게 씻어 이물질을 제거한 후 끓는 물에 살짝 데쳐줍니다. 이렇게 하면 대장균이 사멸되고 영양소의 손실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데친 상추는 찬물에 헹군 후 물기를 꼭 짜줍니다. 물기를 짠 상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자른 후 볼에 담고 세척한 오이를 얇게 잘라 함께 넣습니다. 준비한 양념장을 넣고 조물조물 무친 후 깨를 솔솔 뿌려 마무리합니다. 이렇게 만든 상추 나물은 독소 배출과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줍니다. 오늘은 상추를 가장 깨끗하고 안전하게 먹는 방법과 간단한 레시피를 알아보았습니다. 상추는 불면증 개선, 눈 건강, 뼈 건강에도 좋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하지만 성질이 차가운 채소이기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우리집건강TV 구독과 좋아요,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분들과 공유하셔서 모두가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